예, 여기는 금오산 서봉과 1전망대 사이입니다. 저 앞에 구름이 좋고 구름 밑에 저것이 이제 오봉 저수지입니다. 저수지 옆으로 이거 나 있는 이것이 KTX 열차 다니는 곳이죠. 저 앞에 김천시가 보이고, 아, 정말 이곳이 장관입니다. 저 앞에 금오산 정상이고, 아, 이 바위는 사실 아무나 올라올 수 없는데 엄청나게 가팔라요. 그래서 제가 길을 내서 왔죠. 바위 한번 구경시켜 드릴까요? 오, 이거 올라올라 하면은 대단히 조심해야 됩니다. 떨어지면은 죽겠죠. 저 앞에 바위, 아, 너무 멋지고 장한 것 같아요. 저쪽은 칠곡이고 저쪽 너머는 구미고 이쪽은 김천입니다. 금오산은 구미시와 칠곡군 그리고 김천시가 경계하고 있죠. 늘 이 바위 위에는 멋진 소나무가 있고 저 앞에가 북삼인데 멀어서 안 보이네요. 아, 바위 위에 올라오니까 너무 좋습니다. 바위가 모든 기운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.